학교 가려고 버스 타려고 했는데 버스를 다 놓쳐버렸습니다. 택시를 타도록 하겠습니다.
구역의 소형 투자처를 찾으시나요? 잠깐 오피스에 하우스를 더한 도시형 생활 오피스.
여기는 이번에 학교에서 새로 지은 건물입니다. 신관. 안에 들어가 보면 또 엄청 좋아요. 저기 보이는 건물이 제 강의실입니다.
왼쪽으로 이동이야.
와, 이쪽으로 가볼까요? 내리 착륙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니야, 터치해서 착륙. 안녕. 아, 점심 메뉴입니다.
음, 뭘 모르네. 음, 음.
주 메뉴.
생각.
손 해줘, 손 해줘, 손.
안녕하세요. 네, 저는 지금 V LOG 편집 작업 중인데요. 어, 제 V LOG 어떻게 유익하게 보셨나요? <laughs> 어, 저는 근데 지금 영상을 보셔가지고 아마 모르시겠지, 모르셨을 수도 있겠지만 저는 사실 스물여섯 살에 지금 학교에 다시 오게 되었어요. 원래는, 어, 이렇게 사 년제 대학교 졸업했다가 지금 영상이 너무 재밌어가지고 꿈을 이루기 위해서 다시 입학을 했거든요. 그래서 저같이, 음, 꿈을 이루기 위해, 그러니까 꿈을 위해, 어, 이렇게 도전 저 같은 사람도 있으니까 네, 도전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브이로그를 제작하게 되었습니다. 음, 공, 네, 감사합니다.